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남 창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RODE의 NTG3라는 마이크인데요. 하도 유명한 마이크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. 그런데 이 마이크는 가격대가 약 90만원에 육박하는 굉장히 비싼 마이크입니다. 그리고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든지 오디오 레코더 이런 추가적인 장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NTG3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소 100만원 이상이 들어가는 마이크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할 때 이 NTG3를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NTG3가 갖고 있는 마이크의 패턴은 super cardioid라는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일반적인 샷건 마이크보다 그 효과가 좀 더 강조된 그런 패턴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샷건 마이크는 전방의 소리 위주로 수음을 하게 되는데 이 마이크는 일반적인 샷건 마이크의 수음 범위가 이 정도라면 이 NTG3는 이 정도, 그러니까 좀 더 압축된 샷건 마이크라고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처럼 화면에 나오지 않는 앵글의 마이크를 위치해도 수음이 굉장히 잘 되고 괜찮은 음질을 뽑아줄 수 있는 거예요. 하지만 여기서 오는 단점이 있는데 이 범위가 좁고 그 효과가 강력하기 때문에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가 꽤 까다롭습니다. 어떤 부분에서 까다롭냐면 여러분들이 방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. 방 세팅이라는 거는 방음이라든지 흡음 이런 처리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런 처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방 울림 소리라고 하죠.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굉장히 동굴에서 말하는 것처럼 들릴 거예요. 그래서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 전에 내 방이 방음과 흡음 이런 세팅이 되어 있는지 먼저 진단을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안 되어 있다면은 이 마이크를 구매할 때 내가 방 세팅을 같이 하겠다 이런 계획까지 같이 갖고 계셔야 구매하시고 방출을 안 하실 거예요. 저도 이 마이크를 사고 처음에 제 방을 어느 정도 세팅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마이크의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방울림이 들리더라고요. 그 전에 사용하던 마이크들은 그렇게 제 방울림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NTG3를 사용하고 나니까 방울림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흡음재를 더 방 안에 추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간신히 잡았죠. 자, 그리고 이 마이크는 팬텀 파워가 있어야지 소리가 들어가는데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오디오 레코더를 구매하시기로 했다면 그 장비들에서 48V의 팬텀 파워를 지원하는지 그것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, 이 마이크의 음색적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약간 저음부가 굉장히 강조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가 굉장히 낮고 두꺼우신 분들은 이 목소리가 명료하게 들리지 않는다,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편집단에서 오디오 보정을 할 때 그런 부분들을 만져줘야 되는 마이크입니다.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시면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가 얼마나 까다로운지 조금 감이 오시죠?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가격도 비싸기도 하고 내가 마이크 입문에 처음이다 하시면은 처음부터 이 마이크로 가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그리고 이 마이크의 위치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머리 바로 위에서 제 입 쪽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마이크 방향에 따라서 들어가는 음색의 차이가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막 위치를 바꿔보다가 지금이 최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고정을 했는데, 처음에는 뭐 카메라 위쪽 정면에서 마이크가 저를 바라보게도 해봤고, 또는 밑에서 저를 바라보게도 해봤고, 옆에서 쏴보기도 해봤고, 그리고 지금 위에서 이렇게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위에서 제 목소리를 수음하는 게 가장 좋게 들어가더라고요. 이 NTG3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 저처럼 화면에 마이크를 노출시키지 않으면서도 괜찮은 음질, 괜찮은 수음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NTG3를 물론 화면에 나오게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그럴 바에는 그냥 다른 저렴한 마이크를 사는 게 가성비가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저처럼 화면에 마이크를 노출시키지 않으면서도 그렇다고 핀마이크 차기는 귀찮고, 그리고 내가 지금 총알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안녕.